안녕하세요 여러분, 면접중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여지껏 한 번도 면접중대장 채널에선 다루지 않았던 소재인데 어, 지금 레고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금 시중은행이랑 금융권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반드시 금융공기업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왜, 왜 준비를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기가 막힌 이유가 나왔거든요. 그 세 가지 이유를 지금부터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레고님께서 음, 은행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반드시 금융공기업을 준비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왜 그래요? 저는
일단 첫 번째는 그 금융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공기업의 요즘 트렌드 자체가 객관적인 어, 전형의 결과를 보여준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예탁결제원과 한국주택보증금융공사에서 이제 서류 전형이 발표가 났는데, 주택금융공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서류 전형에서 삼 등을 했었고 예탁결제원에서는 십삼 등을 했었어요. 이제 그런 객관적인 지표를 알려줌으로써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사실 서류 전형을 합격했다 불합격했다 이것만 알 수 있었지 본인의 수준이, 본인의 이제 자기소개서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모든 공기업이 다 이런 정량적인 결과를 알려주는 건 아니긴 한데, 어, 예탁결제원과 주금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각 전형별로 본인의 이제 점수나 이제 등수를 알려주기 때문에 지원을 함으로써 얻는 부수적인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만약에 시중은행을 써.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필기 같은 경우에도 기업은행밖에 점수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뭐 기업은행 빼고 만약에 그걸 놓쳤으면 내가 몇 점인지 내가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가 못, 못, 모르지. 자소서 시중은행 기준으로 한 군데도 알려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답답한 게 이걸 내가 잘 썼는지 못 썼는지 이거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레고님께서 굉장히 좋은 꿀팁인데 금융공기업을 여러분들 쓰라는 거야. 왜? 금융공기업 어차피 결이 비슷한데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 결이 백 퍼센트는 일치하지 않아요. 하지만 금융권이라는 산업의 공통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고 여러분들의 객, 객관화를, 자기 객관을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아까 서류 아까 삼 등하고 십삼 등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민간 기업에 자소서를 쓰더라도 여러분들이 몇 등 했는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정확히 일치되는 아닐지라도 그렇게 많이 내 점수를 한번 받아본다면 내가 만약에 다른 기업에서 불합격을 했어. 근데 그 자소서가 엄청나게 잘못되지 않아서 떨어졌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렇게 자기 객관을 통하는 게 진짜 좋겠다. 그래서 금융공기업은 무조건 써봐라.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두 번째는 어, 금융공기업의 필기 난이도가 사실 시중은행보다 더 높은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 어, 사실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꿈은 크게 가-, 가질수록 깨져도 크다라는 말이 있듯이, 금융공기업을 목표로 필기를 준비를 하다 보면 시중은행 필기 난이도는 사실 크게 어렵지 않을 정도의 능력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저도 산업은행을 목표로 했었기 때문에 씨피에이 객관식 일 차 수준으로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사실 그 씨피에이를 정말 모든 A부터 Z까지 다 공부를 했던 게 아니라 어, 시중은행에 나올 법한 내용들만 최대한 이제 키워드만 잡아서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수박 겉핥기식으로 물론 공부를 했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피에이 일 차의 공부 깊이가 워낙 깊다 보니까 사실 어느 정도 한 씨피에이 문제를 풀 수는 없어도 이제 개념 정도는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가 되니까 시중은행의 경제 문제는 사실 정말 눈으로만 봐도 풀 정도로 되게 쉽게 느껴졌었습니다. 그게 불과 한, 한 육 개월 정도만 공부하면은, 물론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이상씩 공부를 했던 전제는 있긴 하지만, 그때는 이제 사실 일반적인 취업준비생과는 달리 저는 이제 아예 회사를 그만두고 취업준비에만 올인을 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시간이긴 하지만, 사실 일반 취업준비생들은 이제 학교 공부도 해야 되고 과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병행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차이는 있었지만, 사실 좀 높은 난이도로 공부를 하고 시중은행 필기를 보면은 공부를 딱히 안 해도 될 정도였습니다, 사실.
어. 아, 이거 대단하다. 근데 또 확 하고 또 그냥 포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laughs> 야, 은행 취업하려고 하는데 씨피에이 일 차까지. <laughs> 여러분, 그 정도로 어, 절박하고 간절하게 해야지 그 비슷한 수준의 이제 목표를 각, 잡고 간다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레고님 같은 경우는 그 정도로 하셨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물론 씨피에이 일 차가 아니라 필기가 어렵잖아요, 사실. 필기가 어렵고 레고님이 그 필기에 대한 가장 최근까지의 그런 경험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금포사 카페를 통해서 조만간 어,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한테 일정 기간만 무료로 어, 팁을 일단 드릴 거예요. 그거를 빨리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고, 왜냐면 은행별로도 요구하는 과목들이 다 다르잖아. 최대한 어떻게 보면 지금 시점에서 필기에 대한 팁을 어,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걸 한번 활용해 보시고, 지금 얘기한 걸 정리하자면 누구라도 하루에 아까 여덟 시간 정도 한 육 개월 정도를 했다고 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감이 잡히더라.
네.
그러니까 아무리 예를 들어서 뭘 모르는 친구더라도 그냥 어, 그 정도 공부하면 여덟 시간 정도 육 개월 정도 꾸준히 하면은 어느 정도 감은 생긴다는 게 지금 레고님의 종합이에요.
음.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뭐예요?
사실 이게 가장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꿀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간 은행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국민, 우리, 신한, 하나 은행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 홍보대사 또는 봉사단을 운영 중이지 인턴 과정을 운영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금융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기업은행도 이제 시중은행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긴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금융공공기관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금융공기업으로 분류를 하고 준비를 했었고, 특히 또 공기업에서는 인턴 과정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예로 뭐 산업은행, 기업은행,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네 개를 꼽을 수가 있는데, 여, 특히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삼 차 일 년에 세 번 정도 인턴을 뽑, 뽑고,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삼백 명씩 두 번을 뽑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개 기관만 합쳐도 일 년에 천 명 정도 인턴을 운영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정말 엄청난 혜택이자 경험이 될 수 있는 기회이고, 특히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우수 인턴에 선발되면은 필기에서 시-, 저 때는 십 점의 가점을 줬었거든요. 그럼 사실 회계만 공부가 제대로 돼 있으면은 십 점 가점을 얻으면 사실 그냥 무조건 된다고 보는, 볼 정도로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어, 혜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또 엄청난 꿀팁을 줬어요. 그러니까 금융공기업을 무조건 하라는 거는 뭐냐면 대부분 시중은행들과 금융권들이 인턴을 지금 뽑지 않는 추세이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이 인턴을 하려는 거 뭐야? 그 한 줄 넣으려고 하는 거잖아. 미안한데. 근데 그거 하지 말라니까. 그 한 줄 그냥 나중에 면접 때 표현을 하면 안 돼요. 지금 레고님 같은 경우에도 신보에서 인턴을 했지만 그 신보에서 인턴을 한 거 같고 그냥 신보에서 인턴했어요 그 한 줄을 넣은 게 아니라 거기에서 내가 은행에서 해야 되는 역할, 자금의 중요성, 뭐 소상공인에 대한 이해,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면접에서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이제 그럴 그런 이제 힘이 생긴 거지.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턴 한 줄, 그 스펙 한 줄을 넣겠다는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금융공기업에서 이런 것들 하면 좋은 건 뭐냐? 인턴을 많이 뽑으니까 그런 것들 찾아서 하면은 결국 여러분들이 원하는 은행이라든가 금융권 취업에 어, 내가 산업에 대한 관심을 어필할 수가 있고 결국 돈이 도는 흐름, 금융기관을 이해하고 또 금융 현장에서 직접 일을 해봤잖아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는 인사이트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을 하는데 정말 좋다는 거지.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를 진짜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금융공기업을 아직도 아 이거 뭐야 해봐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또 있단 말이야. 아직도. 어? 그런 친구들은 뭐야, 팔굽혀펴기 열 번 하라고 <laughs> 지금 팔굽혀펴기 열 번 하고 영상 다시 봐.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네, 우선 제가 신용보증기금 인턴을 하기 전과 한 후에 서류 합격률이 이 점 오 배 이상 늘어나는데, 이런 객관적인 수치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좀 더 현실적으로 어 제가 신용보증기금 인턴을 통해서 자기소개서를 쓸 때 에피소드가 정말 무궁무진해졌어요. 그 예전에는 영업력을 어필하기 위해서 뭐 편의점에서 매대 디스플레이를 바꿨던 경험이라던가 이런 사실 되게 사소한, 그러니까 정말 아르바이트를 통한 에피소드들이 많았는데, 신보 인턴을 통해서 신용보증기금 자체가 이제 소상공인 또는 이제 소기업의 재무제표를 받아서 신용평가를 하는 과정이 분명히 들어가고 그 업무를 제가 맡았었거든요. 이런 에피소드가 들어가니까 명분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기업금융 전문가로서 내가 어, 큰 일은 아니지만 이런 어, 작은 이제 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신용평가를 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을 해보면서 어, 기업금융이 돌아가는 흐름을 이해할 수 있게 됐고, 그 가운데서 재무제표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나는 알고 있다. 이것만으로도 기업금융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저의 명분이 좀 더 신뢰감이 있고 설득력이 있어졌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나 기가 막힌 지금 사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느끼고 이렇게 되기 위해서 어떠한 활동을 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활동의 시작이 물론 처음에는 이러한 목표가 생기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첫 시작을 무조건 일단 해보라고요. 그 첫 시작을 해봐야지 그게 경험이 되고 그 경험에서 나오는 나의 생각이 생기는 거니까요. 알죠? 그러니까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금융공기업 인턴 나오면 어떡한다? 지원한다. 끝. 자, 여러분들 질문사항 있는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레고님이 아마 답을 해주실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